자, 이제 발표를 마무리를 지어주시죠.
네. 이제 남으신 분은 범 씨, Kim Bum-soo 씨하고 어, 새로 오신 Yim Jae-beum 씨 두 분입니다. 사실 좀 의외의 결과가 어?
에?
좀 의외의 결과가 아, 나온 것 같은데요.
에? 의외요?
Kim Bum-soo 씨한테 문자를 남겼어요. 범수 일 등 화이팅 하고 남겼어요. 근데 물론 속은 아니죠. 제가 일 등 하고 싶었죠. 근데 예, 예, 그건 뭐 속일 수 없는 거지.
마지막에 또 이, 일 위, 칠 위가 또 저와 또 Yim Jae-beum 선배였잖아요. 근데 저도 Yim Jae-beum 선배의 무대를 보면서 저도 감동을 받았고 왕의 귀환을 환영한다고 제가 그렇게 문자를 보내드렸는데 많이
좀 의외의 결과가 아, 나온 것 같은데요.
에? 의외요?
음. 자, 그럼 이제 일 위를 발표하겠습니다.
오, 돌려.
두 분 중에 누가 돼도 의외잖아요.
그럼
일 위.
어.
일 위.
두 분 중에 누가 돼도 의외잖아요.
그럼
일 위. 일 위. Yim Jae-beum. Yim Jae-beum. Yim Jae-beum.
어떠세요? 기분이 어떠세요?
네.
Kim Bum-soo 씨 노래하는 걸 평상시에 티비를 통해서 보면서 참 노래 편하게 잘한다. 또 Kim Yeon-woo 씨도 마찬가지. 뭐 윤도현 씨와 저희 락 계보의 같은 식구이기 때문에 뭐 그렇죠. 워낙 그냥 정말 속된 말로 짱짱한 분들인데 이상하네요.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. 집에 가봐야 알겠죠. 뭐.
자, 이제 마무리 해주시죠.
예.
뻥 안 내겠습니다.
제
저기 칠 위를 잠깐 잊어버린 것 같은데 범수한테도 위로의 말씀을 한 말씀 좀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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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래요, 그래요, 예, 예.
네, 그거 보십시오.
자.
금세 잊혀진다고 제가 말씀.
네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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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우리 저
사실 예, 너무 하여튼 네 멋있었습니다 오늘.
예. 너무 너무 예.
일 위, 일 위입니다. 진정한 일 위입니다.
좋았습니다.
네.
자, 오늘, 아, 이렇게 노래 잘하는 일곱 분의 가수들이 이제 오늘은 축제였고요.
좋습니다.
다음 주에는 이제 경연을 합니다. 최고의 무대 만들겠습니다. 여러분, 아, 나는 가수다. 다음 주 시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나는 가수다!
예.